나는 나이프 던지기의 달인, 나이프의 민또라고 해. 호호호.
무슨 소리? 나이프 던지기 달인은 나야. 상어 주제 건방지게 나이프를 왜 던져?
아니, 말이 너무 심하네. 또린이 여러분들, 절대 현실에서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물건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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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면 안 돼요.
맞아요. 로블록스 게임에서만 던져주세요.
아흠, 내 실력을 보여줄게. 잘 봐봐.
어디 볼까?
아차!
아니! 정중앙에 꽂혀버렸잖아.
더 멀리서 던져볼까? 아차!
아니, 상어가 이렇게 잘해도 돼요?
아차! 자, 그러면 한번 경또의 실력을 봐볼까?
아차!
뭐야, 어디 갔어?
아차!
아니, 뭐야?
빛의 속도로. 아차!
아니, 다 빗나가서 그런가? 뭐 저기 꽂히질 않네. 아, 나보고 상어 주제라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더 멀리서 던져볼까? 아차!
아니, 이럴 수가.
나이프 던지기 올림픽 있었으면 난 금메달이야.
혹시 방송 끝나고 이것만 연습하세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차!
아자!
이거를 던지면 이렇게 힘이 올라가, 경또야.
벌써 40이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강력해진 내 힘으로 오호, 여기에 도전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 뭐야?
던져!
아자!
아차!
와!
아니, 이번엔 체력이 50짜리잖아.
아자!
다 부셔! 뭐야, 경또가 더 빨리 부시는 것 같은데. 아니, 경또 왜 이렇게 빨라? 아이, 차차차차.
아직 거기니?
아니, 잠깐만. 아니, 저기 어떻게 된 거야? 힘이 엄청 세네, 경또가.
허잉, 허잉, 다 했다.
아니,
허허허.
뭐야 이거. 아주 힘이 괴력이군.
이곳의 달인은 나야.
자, 트로피를 하나 얻었는데 이 트로피 하나가 있으면은 펫을 뽑을 수가 있대.
펫?
악마 펫은 1%? 악마 펫이 나오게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 여우!
뭐야, 마우스. 아, 귀여운 생쥐 펫이 나왔네. 자, 에픽 등급의 펫인데 1.75배 더 올려준대요.
오!
장착. 아하, 아주 귀엽게 생겼군.
짜잔!
자, 또 던져. 아차.
또 연습하기.
지금 보니까 이거 던지는 거 목표 봐봐. 눈이 이상해.
아자!
던지지 말아주세요. 힘을 더 강력하게 키워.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 선물 받기가 있거든요.
네.
아니, 이럴 수가. 힘을 받을 수 있어.
힘.
자, 그리고 여기 달력처럼 보이는 메일. 여기서 이제 힘 2배 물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뭘 공짜로 많이 주네요.
자, 그러면은 이 물약을 어떻게 먹냐면 왼쪽에 있는 상점에 가가지고 여기 물약 있죠?
사용.
여기 물약 하나가 있어요. 이걸 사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거 닫지 말아주세요. 여기 패스권을 누르면은 이제 곱하기 2배 속도 2배 더 빨리 던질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이거 왠지 2배로 빨리 던지면 더 재밌을 것 같아.
과연 따다다다다 던질 수 있나?
자, 구매 완료. 자, 이제 2배 패스권을 샀으니까 얼마나 빨라졌는지 실험을 해볼까? 아이, 뭐야. 아이, 경또 다 빗나가고 있어. 어디다 던지는 거야?
아, 뭐예요 지금?
<laughs> 저기요.
잘 하고 있거든요?
저기 왜 막 던지세요? 저처럼 이렇게 한 번에 잘 던져야죠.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우와, 2배 사니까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아니 이럴 수가. 난 저기 있는 것도 던질 수 있어.
어다다다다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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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핫.
경또권 다 어디 갔어?
아.
저기요, 막 던지지 마세요.
보이진 않지만 정중앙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다시 해보자. 야, 와!
오!
<laughs> <laughs> 와, 이거 트로피 3개 얻으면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대.
벌써 클리어.
빨리 하세요. 아자자자자자.
두 개째.
아자자자자자. <laughs> 이거 완전 재밌는데?
세 개째.
벌써 3개라고요? 잠깐만요.
휴, 다 했다.
아차. 자, 다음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문이 열렸네?
자, 여기는 해골?
어?
해골이 있어.
우와, 해골이다.
야, 해골 다이아. 아자자자자자자.
짜자.
다이아몬드 해골인가? 엄청 단단하네.
짜자.
에메랄드 해골이다. <laughs> 아, 황금 해골 부샤.
저기 끝에 금이 있어. 휴.
오, 트로피 5개나 줬잖아. 잠깐 이걸로 일단 펫을 뽑아봅시다. 여기 첫 번째 지역 가서 뽑아야겠는데?
여기 못 뽑아요.
여기는 뽑을 수가 없어요. 트로피 3개짜리 펫을 뽑아볼게요. 졌소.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더. 과연. 이번에도 졌소다.
젖소밖에 안 나오는데?
펫을 몇 마리까지 장착할 수 있냐면 3마리까지 장착이 가능하거든요.
세 마리.
좋았어. 자, 여기서 이제 힘을 더 기르자고.
짜잔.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민주야, 그런데 여기 두 배 있던데?
어디요? 아니 VIP? 아, 이렇게 VIP. 아, 이거 어떻게 구매하는 거지? 아, <laughs> 329 로벅스. 아, 구매해버려. 여기에 던지면 이제 힘이 2배로 늘어난다고?
와!
와, 힘 엄청 올라간다.
뭐야?
이거 뭐야?
힘이 벌써 300이에요.
던져 던져. 경또야, 그런데 우리 던지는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지 않니?
이게 느리다고요?
상점에 보면은 스피드 물약이란 게 있어. 30분 동안 2배로 또 던지게 해준대.
오?
아, 그럼 총 4배가 되는 거죠. 아까 게임 패스권을 구매했으니까요. 구매해버려.
다 구매한다.
자, 구매. 자, 사용 완료.
과연
아니, <laughs> 이럴 수가.
손이 안 보인다.
와, 진짜 나이프 던지기의 달인이야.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 실력으로 요리를 하면 요리 <laughs> 많이 만들겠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요리왕이 되겠어. 자, 바로 저기 있는 해골을 부시러 가겠습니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가봅시다.
다음 지역으로 가려면은 트로피가 25개 필요하다는데 필요 없어. 다 부셔. 다다다다다다다. 아니, <laughs> 달려가면서 부실 수 있어.
에메랄드도 <laughs> 껌이야.
와, 다 부셔, 다 부셔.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아, <laughs> 계속 부셔.
다 부셔.
와, 나이프의 달인이야 진짜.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트로피 10개가 드는 펫은 얼마나 좋을까? 아니, Poison Dragon epic?
어? 우와, 부럽다.
4%짜리 나왔어.
아니, 이럴 수가.
와,
나 기본 나왔는데.
스콜피온 5%짜리. 나 왜 이렇게 이게 확률이 좋지? 하나 더. 코알라. 아. 자, 그럼 여기 있는 최고의 펫으로 다 바꾸겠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펫들이 이렇게 장착이 돼버렸어요.
반짝반짝 빛나네.
아니, 경또야, 이 해골 펫은 뭐야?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요. 아니, 선물 받기 혼자만 이거 좋은 거 봤다니. 아, 들켰어.
들켰네.
<laughs> 이게 제일 좋은 펫 아니야?
아.
뭐야, 제일 앞에 있잖아. 제일 좋은 펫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다음 지역이 열렸습니다.
다음 지역 열렸다.
여기 다음 지역으로 가는 거는 트로피를 안 써도 돼요. 그냥 이 트로피만 모았으면은 자동으로 열려요.
이거 봐.
여기는 사막이다. 아니, 이거 뭐야?
이번에 <laughs> 안돼!
토템이다, 토템. 독수리.
아!
야, 얘네 진짜 세다.
독수리야, 미안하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메랄드 독수리.
아니 얘는 뭐야, 불꽃 독수리인가? 아, 와, 보통이 아니야. 근데 트로피를 25개나 줘요?
너무 단단하다. 휴.
너무 단단하니까 super angel knife라는 걸 가지고 싶어지는 거야.
이거 뭐야?
천사의 칼.
너동.
잠깐, 이거 구매하지 말아봐. 아, 여기 나이프가 있구나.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나이프야.
어?
근데 이거는 트로피로 구매해야 된대요.
아.
잠깐, 일단은 다이아몬드 나이프 15%의 속도를 더 올려주는데 나 이거 하나 구매할 수 있어. 자, 다이아몬드 나이프. 경또는 그냥 아주 허접한 나이프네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짜잔.
완전 20% 빨라졌어. 빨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은데요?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세?
아, 어쩌자.
아, 안되겠다. 우리 더 훈련을 하고 오자, 경또야. 아, 짜짜짜짜짜짜. 이것까지만. 휴. 특훈을 해야 돼.
특훈 특별훈련. 아짜짜짜짜짜.
뭐야, 근데 힘이 너무 많이 오르는데?
뭐야?
아니, 잠깐, 우리 힘 왜 이래? 아니, 잠깐만.
이렇게 힘이 세져도 되나? 강해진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고슴도치로 만들어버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고슴도치가 돼버렸어.
안돼. <laughs>
와, 힘이 무려 지금 벌써 아차 5천입니다. 5천. 아, 아주 강력해졌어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여기요, 칼 다 어딨죠?
아짜짜짜짜.
<laughs> 가자.
지금 됐다.
아다다다다다. 아니, 다음 지역으로 빨리 가게 트로피 모으자. 아다다다다다.
유.
와, 뭐야, 다음 방이야. 빨리 트로피 모아, 경또야.
오, 125개 모아야 되는데?
아자자자자, 다 모아, 다 모아. 아다다. <laughs> 이 정도 스피드면은 금방 모으겠다. 안 되겠어. 또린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이 super angel knife를 구매하겠어.
설마.
자, 이거를 일단 구매해보겠습니다. 구매 완료.
299 로벅스.
자, 이 나이프를 장착해야 돼요. 이거는 공격 속도가 무려 100%야.
뚜뚜뚜.
항비. 아니, 이게 바로 천사의 나이프?
아니, 밑에야!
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따다다다다. 아니, 보이지가 않아. <laughs> 아니, 뭐야. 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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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다 했어 벌써.
벌써 지금 트로피가 꽉 찼습니다. 다음 지역으로 갑니다.
여긴 겨울이다.
추워.
추워.
새로운 지역에서 한번 펫을 뽑아봐야지. 무려 트로피가 150개가 필요합니다.
뽑아볼까요?
자, 이거 뽑으면 바로 트로피 다 사라져요.
상어다, 상어.
아, <laughs> 상어 나왔다. 잠깐. 아, 제일 안 좋은 거야, 왜 상어가? 아, 여기가 상어는 엄청 좋은 거라고요.
아, 한 번 더.
저는 일단 트로피가 없어요.
아, 트로피가 없구나.
그래도 지금 상어가 제일 좋은 펫입니다.
아기 상어.
야자자자자자자. 아니, 눈사람 왜 이렇게 단단하지, 경또야?
한 방에 안 쓰러진다.
뭐야 이거 안에 돌멩이 넣어둔 거 아니야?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왜 이렇게 단단해?
아니, 아다다다다. 아, 안되겠다. 또다시 특훈이다.
아, 자.
집어던져. 다다다다다다다. 만까지 만들어.
가자!
아니야, 그냥 2만까지 만들어. 2만. 나 지금 힘이 무려 22,000이야, 경또야.
휴, 다 모았다.
자, 그러면 눈사람을 던져보겠습니다. 아자자자자자자. 아니, 아니 뭐야 이거.
한 방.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빨리 던져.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트로피 950개 모아야 된대요.
950개요? 아니 이거 50밖에 안 주는데.
네.
일단 계속 모아보자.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그리고 몰랐는데 이거 친구랑 같이 하면 데미지가 25% 늘어난대요. 여기 적혀져 있네요.
친구분들이랑 같이 하세요.
아다다다다다다다다. 경또를 따라잡아라. 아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다다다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휴, 다 모았다.
자, 그러면 다음 쪽으로 또 가봅시다.
여긴 뭘까요?
여기는 우주다.
우주다.
우주복을 입고 있어.
오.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펫을 또 뽑아봐야겠죠? 제일 좋은 거는 세계 파괴자 0.2%인데 무려 곱하기 35배야.
이거 나올 수 있을까?
그 다음 거는 25배. 이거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경또 리퍼 나왔다. 리퍼.
리퍼.
10%짜리 20배?
어어.
제발, 저는 제발. 아니 뭐야, 외계인? 잠깐만요. 기분이 나쁘네요. 비정상 외계인?
밑도 외계인.
아니 뭐라고요?
아.
자, 외계인은 그래도 15% 나쁘지 않군. 한번 여기서 이제 또 훈련을 해.
토큰.
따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경또 잠깐 특훈해보고 계세요. 제가 한번 실험해볼게요. 아니 뭐야, 이 방패를 든 병사는. 어휴, 방패를 들어서 그런가? 아, 잘 안 뚫리네. 아니, 아다다다다다다. 아니 뭐야 이거. 마우스 손가락 너무 아프다. 아, 자자자. 그래도 트로피 125개나 줘, 경또야.
어다다다다다다.
아, 경또 몰래 하나 더 뽑아야지. 아, 자자자.
아, 저기요.
아, 예. 아, 황소 제일 안 좋은 거.
푸.
10배.
그렇게 욕심을 부리면 좋은 펫이 안 나옵니다.
아니 뭐예요? 하나 더 뽑아보세요. 얼마나 좋은 거 나오는지 봅시다.
트로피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자자자자자자. 힘을 길러.
다다다다다다다.
아이 뭐야, 경또 잠깐 6만? 잠깐만요.
다다다다다다다.
10만까지 길러. 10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이럴 수가. 힘이 2배 이상 차이 나기 시작했어. 경또 엄청나졌잖아.
벌써 13만.
경또 몰래 공허의 칼을 구매하겠다. 공격속도 200%.
저기요, 다 들리거든요.
<laughs> 마음의 소리였는데 왜 제 마음의 소리를 왜 듣고 계시죠? 아, 자, 경또는 엔젤 나이프, 저는 공허의 칼.
다 들리거든요.
이건 무려 200%라고. 따다다다다다다. 아니 <laughs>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아다다다다다.
이럴 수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와, 이거 뭐야 이거.
보이지 않는다.
거의 따발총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근데 경또야, 너 힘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 지금? 아니 나이프 하나 던지면 행성이 파괴되겠어요.
다다다다다다.
근데 힘 엄청 세졌으니까 이제 그냥 가볼까? 다다다다다.
가보자.
와, <laughs> 이거 뭐, 다다다. 아, 던지는 거 재밌다 이거.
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 고슴도치. 자, 가자. 아니 다 한 방이야.
하하하하.
아, 다음 지역으로 가려면 2.5K가 있어야 된대.
아니, 엄청 많이 필요하네.
나 계속 던져서 가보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경또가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다다다다.
휴.
뭐야, 벌써 다 한 거야?
네.
아, 난 이제 다 했어. 오.
됐다.
아, 뭐야. <laughs> 아니, 저기요, 제가 더 빨랐던 것 같은데요. 아, 갑시다.
아. 어?
이번에는 자동차야.
우와.
자동차로 설마 이 나이프를 한 번에? 아니, 자동차라서 그런가 엄청 단단하네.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황금 자동차 다 부셔버려.
이제 안 되는데.
아, 이제 잘 안 된다. 우리 던지는 속도 엄청 빠른데. 아다다다다다다다. 아, 이제 안 되겠어. 경또야, 나 말하지 않은 게 있는데 지금 왼쪽 손이 너무 아파.
아.
<laughs> 마우스로 계속 누르니까 보통 아픈 게 아니야.
다 했다.
다음 지역은 여기 자동차. 아, 이거 안 밟아지는구나.
10K가 필요하대요.
<laughs> 5번의 부활도 필요하대요, 또린이 여러분들.
아. 아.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나이프 던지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아, 이거 뭔가 엄청나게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던지는 것도 재밌긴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런 뾰족한 거는 절대 현실에서 던지면 안 돼요.
게임에서만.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이 게임 꼭 들어와 보세요.
안녕.
안녕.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